네, 대변인님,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. 그 안보리 의장국이 되면 해당국 대통령이 직접 이제 의장석에 앉아서 회의를 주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대통령께서도 좀 그럴 의사가 있으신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 뭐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유엔 총회에서 연설하시면서 이제 종전과 관련된 언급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좀 종전 선언을 언급하시는 방안을 고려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지금 두 번째 질문은 유엔 총회 기조연설 말씀하시는 거죠. 네, 기조연설은 지금 준비 중이고요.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일곱 번째 순서로, 첫 번째 세션의 일곱 번째 순서로 하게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그 오전 세션은 아홉 시부터 십사 시 사십오 분 사이에 있게 됐는데 그 중에 일곱 번째 정도, 어, 지금 거의 확정입니다만 혹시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약 십오 분 정도 연설을 하게 되는데 아직은 이제 우리나라 우리 정부의 그 외교 기조와 정책에 대해서 연설문의 기본 바탕을 삼게 될 것이다 정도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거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아직은 좀 어렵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문제를 포함해서 우리 정부의 기본적인 외교 방향에 대한 그 기조연설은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그 안보리 의장국의 역할이라는 거는 일단은 이게 알파벳 순서대로 열다섯 개 국가가 한 달에 한 번씩 의장국을 맡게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작년 유월하고 올해 구월에 이렇게 맡게 된 건데 이번에 이제 마침 구월에 이제 총회가 열릴 때 의장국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의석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그건 제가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만 여하튼 지금 다른 유엔 회원국과 지금 유엔 기관에 대해서 한 달 동안은 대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맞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보통 의장국이 그 주제를 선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에이아이 관련한 에이아이가 변화하게 된 그 세계의 어떤 다양한 과학기술과 문화 그리고 평화 모두 평화에 대해서 이제 그 회의를 주재하게 되시는 것은 맞습니다. 그러니까 회의 주재자가 되는 거는 분명하고요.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뭐 의석 문제는 같이 연결이 되는 건지는 제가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